춤추며 저항하는 퀴어 댄스 팀
큐캔 댄스 큐캔디입니다.
반가워요. 네, 큐캔디에서 힘과 근육을 맡고 있는 나혜입니다.
큐캔디의 황금 막내 시옷입니다.
네, 큐캔디의 인성을 담당하고 있는 돌입니다.
큐캔디에서 낯가리는 인싸를 담당하고 있는 양말입니다.
큐캔디에서 회계를 담당하고 있는 미카입니다.
큐캔디에서 주책바가지를 담당하고 있는 이한입니다.
큐캔디에서 퀴어 래퍼를 맡고 있는 빼간입니다.
네, 큐캔디에서 퍼포먼스 디렉터를 하고 있는 루시아입니다.
큐캔디의 카리스마를 맡고 있는 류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무대는 주제라고 하면은 gender binary를 박살낸다, 성별 이분법을 박살낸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는데 워낙 이제 페미니즘이라는 이름으로 퀴어를 혐오하는 일들도 발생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가 좀 성별 이분법을 박살내는 어떤 무대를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컸어요. 그래서 아예 성별 이분법을 그러면 우리가 그대로 재현하면서 박살을 내보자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보이그룹의 곡과 이제 여성 솔로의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래서 영웅이라는 NCT 127의 곡은 혐오와 차별, 그리고 더불어 코로나도 좀 한번 같이 <laughs> Kick It 하고 싶은데요. 네, 그래서 되게 각 잡힌 보이그룹의 춤을 큐캔디가 추면 어떤 모습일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불티라는 태연의 곡도 준비를 했는데요. 이 노래는 가사가 너무 좋아요. 이제 작고 작은 불티들이 꺼지지 않고 더 크게 피어나길 바란다는 어떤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좀 퀴어들에게 보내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사실 옆에서 선곡 과정은 대외비다, 이것이 바로 맛집 비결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기 너무 조심스러운데요. 오늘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만 저희가 살짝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근데 사실 저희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그 시기에 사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그래서 우리는 춤으로 어떤 의미를 담아내고 싶은가를 사실 많이 고민해가지고 선곡을 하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시기에 사실 조금 핫한 노래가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어야 더 좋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에 나왔던 노래들 최대한 최신의 노래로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선곡 비결은 최신의 노래로 가장 힙한 노래로 의미를 담아내고자 한다라는 것이 저희의 선곡 포인트입니다.
와,
네, 퀴어스톤 이벤트 첫 번째 질문 읽어보려고 합니다. 닉네임 현아님 이 질문 주셨는데요. <laughs> 팀워크가 단단해 보이는데 비결이 있나요? 팀 내에 정해진 약속이 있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저희는 저희 스스로 지독한 회의주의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laughs> 그 말인즉슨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회의를 해서 모두의 의견을 만장일치로 만들어내는 <laughs> 그런 특성이 있는 팀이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의 팀워크의 비결은 긴 회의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음 질문은 닉네임 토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무대 멋있어요. 한곡 연습할 때 연습량이 얼마나 되나요? 많은 인원의 동선도 다양해서 오래 연습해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보통은 한 곡을 이제 연습하려고 하면 이제 디렉터님께서 안무를 나가는 기간을 한 달 정도 잡으시고, 그 다음에 대형을 한 달 정도 잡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짜서 나가고 있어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로나가 지속되고 있고 그러한 상황에 있어서 저희가 연습을 이제 한 곡이나 두 곡을 이렇게 굉장히 오랫동안 연습하게 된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보여드릴 이런 이 두 개의 곡들도 저희가 긴 시간 연습을 해서 이제 열심히 연습해서 보여드린 곡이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드디어 와.
와, Finally!
기대해주세요. 드디어 한다.
와!
드디어 한다.
이제 세 번째 질문인데요. 닉네임 그라붕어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안무 연습은 루시아님이 운영하시는 루텐에서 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네, 제가 아마 주신 그라붕어님께서 퀴어 페미니스트 댄스 공간 루텐이라고 네, 제가 <laughs> 운영하는 네, 공간을 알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저희 루텐이 이제 진행하는 루플이라는 공간이 있어요. 이제 저희 루플이라는 공간을 저희 퀴어 댄스팀 큐캔디도 같이 아지트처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같이 춤을 추고 있는 것은 맞지만 루텐은 퀴어 페미니스트 댄스 공간 루텐은 다른 댄스 클래스입니다, 여러분.
몇 번 말해요, 루텐.
그래서 그 공간은 다르지만 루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루텐 많이 오세요.
<laughs>
네, 2020년에는 저희가 어떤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작년 말부터 열심히 준비를 해왔는데 예기치 못하게 <laughs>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갑자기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면서 네, 현장에서 만나 뵙기는 어려운 상황이 이렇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좀 어떤 식으로 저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이렇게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 와중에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과 저희도 지금 다 같이 이렇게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네, 여러분들과 영상으로라도 만나 뵙고 싶어서 지금 이렇게 한밤중에 와서 영상 촬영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올해 저희 영상으로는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희 기획안을 보시면 저희 이번 <laughs> 주제가 기획안이 보실 일이 없으시겠지만 저희
기획안을 어떻게 봐요?
비공개입니다.
네, 비공개 기획안이 따로 있어요. <laughs> 그 안에 네, 비밀 문서처럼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어떤 내용이 적혀 있냐면 저희 이번 무대가 젠더 이분법을 박살내고 불티나는 큐캔디 젠더 이분법을 Kick It 요 문장으로 저희가 올해는 좀 준비를 해봤어요.
또 영업 비밀이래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염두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좀 이번에 평소에는 좀 다양하게 옷을 입다가 이렇게 시커멓게 옷을 좀 맞춰봤는데 이게 사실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냐면은 그 신촌역 아이다오 광고 훼손 혐오 범죄 때 저희가 너무 화가 나서 다 암살자처럼 변장을 해서 다 해치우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것에 대해 화가 나는 마음들도 다 담아서 이번에 다 준비를 해봤으니까 그것까지 이제 감안해서 <laughs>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힘이 나는 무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차별금지법 제정!
제정하라! <laughs> 하고 싶은 거 한마디. 네, 어려운 상황에서 열리는 서울퀴어 퍼레이드에 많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굿즈 판매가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서울퀴어퍼레이드 공식 굿즈샵 무지개점 shop.sqcf.org에 들어가셔서 예쁜 굿즈들을 구경해보세요. 꼭이요.
지금까지
퀴어캔 댄스 큐캔디였습니다.
Let me introduce you to some new thing, new thing, new thing. Bass kick swinging like a Bruce Lee, Bruce Lee, hey yo, Bruce Lee. You want shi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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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ty, booty, you know that, booty, 이 무대 위로 down. 날 앞으로 찔러줘, Bruce Lee. Hey yo, 날아다녀 하루 종일 Bruce Lee.
Yeah. Coming up 지금 여기로. Baby 이 느낌은 이해 못해 머리로.
Fighting for day. 아무 생각 말고 너의 이야기대로 걸어와. 어두운 어제가 오늘을 삼켜버리기 전에 내 목소린 더 퍼져야 해. 소리치면 돼. 내게 no more trauma. Baby we go wild. 1, 2, 7 SWAT. 날 앞으로 찔러봐.
좌우로 내질러봐.
날 앞으로 찔러줘. 우리가 어딜 가든 축제 들어 축배 Birthday 모두가 맞춰 올리지 높이 난 앞으로 찔러줘 Bruce Lee. 날아다녀 하루 종일 Bruce Lee.
Yeah, got that drip 흘러넘쳐 guts 잃어버린 것 어디서도 make it pop. Keep it moving like Saquon. 내 앞을 막을 때 Samuel Jackson they what's up. Baby going on baby you just gotta watch.
Enter the dragon 다 영화같이 거리거리마저 마셔라 chill. Looking at everybody looking at me. Yeah, I'm section moving shit.
쓰러뜨려 하나씩 Blows away 자비는 없지 ruthless.
Drop it above my enemies.
수많은 날들의 같은 장면을 반복한 끝에 언제게 널 무너뜨리고 소리치면 돼. 내게 no more drama.
Baby we go wild. 1 2 7 squad.
We are never gonna stop. 끝이 안 보여도 가. 날 앞으로 찔러줘 눈대 눈대 눈대. 날 앞으로 찔러줘 Bruce Lee. 날아다녀 하루 종일 Bruce Lee.
My world 만들어가 yeah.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아주 극적인 장면 그 깊은 곳에 눈앞에 펼쳐질 새로운 세상들 손안에 잡힐 듯 내 안으로 들어와. 어둠 끝에 다시 난 새로 태어나.
지구리 우주에 난 앞으로 질러줘 Bruce Lee. 날아다녀 하루 종일 Bruce Lee. 날아다녀 하루 종일 Bruce Lee.
불어 후후 빨간 불티야 내 마음도 너 같아. 타오를 듯 위험한 살포신을 눌러 덮으려 해봐도 꺼지지 않는 너를 어떻게 해야 하나. 열일 줄만 알았던 그 작은 온기 속 뭐를 감추고 있었니? 내 안에 내가 많아 온 밤이 소란한데 혹시 내 말을 들었니? 이제 타이밍이야. 눈 뜰 새벽이야. 불티를 깨워 더 타올라라. 후후후 꺼지지 않게 불티 붉은 채 더 크게 번져 후후후 지금 가장 뜨거운 내 안에 작고 작은 불티야 불티야 꺼지지 말고 피어나. 불티야 불티야 새벽을 훨훨 날아가. 새 불티야 불티야 춤추듯 온몸을 살라. 새 불티야 불티야 꺼지지 말고 피어나. 이 까만 어둠을 동그란 네 밝혀 내 앞을 비추는 너 어디든 갈 수 있어. Oh, 세찬 바람을 타고 또 올라 내려보면 우린 이별의 여행자. 어제 길 위에 넌 꿈만 꾸고 있었지. 작은 새처럼 작은 새처럼. 이제 타이밍이야. 너의 시간이야. 숨을 불어넣어 불티를 깨워 타올라라. 후후후 꺼지지 않게 불티 붉은 채 더 크게 번져 후후후 지금 가장 뜨거운 내 안에 작고 작은 불티야 불티야 꺼지지 말고 피어나. 불티야 불티야 새벽을 훨훨 날아가. 새 불티야 불티야 춤추듯 온몸을 살라. 새 불티야 불티야 꺼지지 말고 피어나. 오랜 기다림 너의 시간을 믿어 나를 닮은 너 불티를 깨워 yeah, yeah. 또 타올라라 꺼지지 않게 불티 붉은 채 더 크게 번져 지금 가장 뜨거운 hey, yeah. 더 타올라라 꺼지지 않게 불티 붉은 채 더 크게 번져 지금 가장 뜨거운 내 안에 작고 작은 불티야.